자, 오늘은 포켓몬카드 자, 이벤트 당첨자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작하기에 앞서 어, 자기 이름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조금씩 조금씩 제가 늘려보드릴게요. 자, 이번에는 누가 걸릴 건지, 걸리는 분 미리 축하드립니다. 자, 다 됐네요. 자기 이름 있는 거 확인하셨죠? 자, 그러면 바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해운대, 오늘은 해운대님이 걸리셨습니다. 자, 오늘은 해운대님은 어, 제 밑에 보시면 카, 그 오픈 채팅방이 있거든요. 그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가지고 저랑 얘기 나누시고 제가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해운대님 축하드립니다.